현대차의 플래그십 대형 SUV 팰리세이드가 이십구일 사전계약 첫날 삼천사백육십팔 대의 계약 실적을 올린 것으로 집계됐다. 이는 포드 익스플로러와 혼다 파일럿 등 동급의 외산 대형 에스유브이의 작년 평균 오 개월치 칠백오십 대 X 사, 육 개월 판매량에 가까운 수치다. 특히 지난해 연간 국내 대형 SUV 산업수요 사만 칠천 대의 칠 퍼센트 수준에 달하는 실적을 하루 만에 기록했다는데 의미가 있다. 이로써 팰리세이드는 역대 현대차 사전계약 첫날 대수 중 그랜저 아이지 일만 육천팔십팔 대, 싼타페 티엠 팔천백구십삼 대, 이큐구백 사천삼백오십일 대에 이어 네 번째로 많은 수치를 기록하며 또 하나의 볼륨 차종 탄생을 알렸다. 싼타페 디엠 삼천육십삼 대, 지구십 이천칠백칠십사, 순현대차 관계자는 사전 계약 첫날임에도 많은 고객분들께서 선뜻 계약에 나서주셔서 감사드린다며 팰리세이드의 높은 상품성과 넓은 실내 공간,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을 고객분들이 높이 평가해주고 있다고 밝혔다. 현대차 팰리세이드는 동급 최고 수준의 넓은 실내 공간과 동급에서는 경험할 수 없었던 첨단 사양을 대폭 적용했음에도 가격이 합리적으로 책정됐다. 팰리세이드는 아직 확정된 가격을 공개하진 않았지만 현재까지 범위로 공개된 가격 중 가장 높은 트림의 가격 디젤 프레스티지 사천백칠십칠만 원에서 사천이백이십칠만 원에 선택 가능한 옵션을 다 더하면 칠백이십칠만 원 사천구백사만 원에서 사천구백오십사만 원으로 오천만 원이 넘지 않는다. 우수한 상품성을 갖추고 있으면서도 동급 외산 SUV 대비 오백에서 육백만 원 이상 낮은 것으로 평가되는 등 우수한 가격 경쟁력이 입소문을 타고 있다는 것이 현대차 측 설명이다. 온라인에서의 반응은 더 뜨겁다. 인터넷에 유출된 사진으로 다소 비쌀 것 같다라고 예상했던 고객들은 착한 가격이라며 호평하고 있다. 팰리세이드는 공개 첫날 판매 대수 외에도 흥미로운 이슈를 만들어내고 있다. 엘에이 오토쇼와 언론 보도를 통해 팰리세이드를 공개하자 한 인터넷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 순위에는 팰리세이드와 맞춤법이 다른 팰리세이드가 동시에 올라왔다. 현대차에 따르면 공식 홈페이지 접속자 수도 평상시의 두 배 이상 접속됐다고 밝혔다.
현대자동차는 팰리세이드 이십구일부터 십이월 십일까지 사전 계약을 진행하며 사전 계약 후 구매를 확정한 고객에게는 올해 말 개별 소비세가 종료되어도 할인된 수준 삼 점 오 퍼센트만큼을 보상해주는 이벤트를 진행 중이다. 삼월 출고의 하남 한편 팰리세이드는 운전석에서부터 삼 열 승객석에 이르기까지 모든 공간의 사용자 경험 user experience and 유엑스를 기반으로 개발된 디자인과 패키지, 안전 and 미 편의 기술을 적용했다. 특히 직관적인 사용자 경험을 극대화하기 위해 상품 및 유엑스 기획자, 디자이너, 엔지니어들이 선행 개발 단계부터 주요 시장 소비자 조사와 경쟁 모델 테스트를 실시해 실질적인 고객의 니즈를 확인하고 이를 신차에 대거 반영시킨 것이 특징이다. 한편 현대차는 지난 십일월 육일부터 차명에 대한 호기심을 일으키게 하는 당신만의 영역을 찾아서 티저 광고를 세종문화회관과 서울 주요 지역의 버스 정류장에 실시해 호기심을 자아냈다. 그리고 자신만의 공간과 시간을 중시하는 트렌드에 맞춰 마음속에 간직한 이야기를 전달한다는 콘셉트의 광고를 통해 팰리세이드의 여유롭고 편안한 공간, 당신만의 영역을 구축해가는 모습을 전달한다는 계획이다.